최선영 수사관은 한국은행 관봉권, 신한은행 띠지, 그리고 고무줄로 엮여있는 5만 원권, 이 각각을 세서 훼손하지 않은 상태로 캐비넷에 집어넣었다고 했거든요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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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최선영 단위에서 이걸 합쳤다고 보기는 어렵지 않나요?
최초의 기록을 남긴 사람이 최선영일 가능성이 높죠. 최초에 받아서 정리를 했으니까요.
맞습니다.
인계 받은 게 김정민 수사관, 그다음에 남경민 수사관입니다. 최종적으로 남경민 수사관은 그렇게 분류되어 있는 것을 보지 못했다. 하나로 돼 있었다. 기록도 그렇게 돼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
아, 기록도.
오케이. 그러면 최선영 수사관은 적어도 따로따로 들어온 걸 확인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
아.
그러면 최 수사관이 따로따로 들어온 거를 최재현, 그렇죠.
따로따로 기재했어야 된다.
최재현 검사의 지시에 의한 것인지 뭔지는 모르겠으나 이걸 하나로 뭉쳐놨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수사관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.
아. 아. 아, 네.